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안식일학교 교과 방송입니다. 제팔 과 제목은 구약 예언의 성취입니다. 십일월 십칠일 일요일 교과 제목은 표징, 사역, 기이한 일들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가리키는 구체적인 기적들을 기록했습니다. 거기에 더하여 요한은 예수님이 행하신 표징, 사역, 기이한 일들에 대한 광범위한 토론도 기록했습니다. 표징, 사역, 그리고 기이한 일들 자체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증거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선지자들 그리고 심지어 거짓 선지자들도 기적을 행하기 때문입니다. 요한이 표징들을 기록한 이유는 단지 그 기적들을 행하는 이의 위대함을 나타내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요한이 기록한 표징들을 가지고 있는 독특한 특징이 있는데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가리키고 아버지 하나님이 보내셨다는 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이십 절, 삼십육 절로 삼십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안에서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의 관계가 특별히 표징의 문맥 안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생각하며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십칠 절부터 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그리고 이십 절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이어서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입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예수님은 표징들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나타내 보이고 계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은 하나이십니다. 표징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당신을 이 땅에 보내신 아버지의 일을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일과 보이시는 표적들을 세상에 보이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즉 아버지 하나님이 보내셔서 하도록 하신 일을 예수님이 하고 계셨던 것이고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이 곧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이 보내신 분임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강력한 표징과 기적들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증언하고 있다 할지라도 사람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믿는 선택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봅니다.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을 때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만약에 예수님이 직설적으로 자신이 메시아라고 말씀하셨다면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대항할 거리들을 찾아내려고 했을 것이며 즉각 물고 늘어졌을 겁니다. 이 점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대신에 자신이 하신 표적들을 가리키셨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셨다면 그들은 곧바로 쉽게 부정할 이유들을 찾으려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표적이나 기적, 그리고 기이한 일들을 가지고는 쉽게 부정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하고 예수님이 하늘에서 오신 분임을 나타내는 강력한 증거들이 표적이나 기적 그리고 기이한 일들이었습니다. 시대의 소망 육백육십사 쪽의 글을 봅니다. 그들의 신앙은 아무도 스스로 하지 못하였고 할 수도 없는 일들, 곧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에 나타난 증거 위에 토대를 든든히 놓을 수 있을 것이었다. 그리스도의 사업은 그분의 신성을 증거한다. 십일월 십팔일 월요일 교과 제목은 성경의 권위 있는 역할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가리키는 구체적인 기적들과 증언들을 기록했습니다. 거기에 더하여 구약 성경의 권위와 그 예언들, 즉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한 예언들을 강조했습니다. 구약 성경은 요한복음뿐 아니라 신약 성경 전체 내용의 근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입증하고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어디서 오시고 무슨 일을 하셨고 무슨 일을 하실지 그 모든 것이 성경에 기초하고 있는데 요한복음의 입장에서 보면 그 성경은 곧 구약 성경입니다. 다음에 나오는 성경절들을 읽어보겠습니다. 구약 성경의 권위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확인해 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사십 절, 사십육 절, 사십칠 절을 읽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이어서 사십육 절, 사십칠 절을 봅니다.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복음서에서 반복하여 예수님은 구약 성경의 권위가 곧 핵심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종종 구약 성경의 사건들을 들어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설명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오 절로 구 절의 사건을 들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단지 그 사건을 언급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을 가지고 그 사건이 의미하는 바에 대하여 권위 있는 해석을 제공하심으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예수님이 하시는 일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만 그런 식으로 말씀하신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구약 성경을 들어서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앞부분에서 빌립이 하는 말을 볼 수 있는데 일 장 사십오 절에서 보겠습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다음에 나오는 성경절들을 보면서 예수님과 요한이 전하는 구약 성경의 권위에 대한 가르침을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성경의 핵심 역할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어떻게 작용하는지 생각해 봅니다. 먼저 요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을 봅니다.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이어서 십칠 장 십이 절입니다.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십구 장 이십사 절을 봅니다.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이십팔 절을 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삼십육 절도 봅니다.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구약 성경의 예언이 성취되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권위입니다. 하나님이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고 성경 말씀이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 보내신 분임을 성경이 밝히고 있습니다. 시대의 소망 칠백구십구 쪽의 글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구약의 의식과 예언을 통해서 주신 예수님에 대한 증거를 저희가 이해할 필요가 있었다. 이 증거들 위에 저희 믿음을 세워야만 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들을 확신시키기 위해서 기적을 행하지 아니하시고 성경 말씀을 설명하셨다. 십일월 십구일 화요일 교과 제목은 예수에 대한 구약 성경의 예언 제일 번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토론에서 예수님은 성경의 권위를 내세우셨습니다. 언뜻 보면 예수님께 크게 도움이 안 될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종교 지도자들이 이미 성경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성경의 권위를 강조하셨는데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나타내기 위해서 성경의 권위를 내세우시고 듣는 이들의 마음이 얼마나 완악한지에 상관없이 그리고 그들이 아무리 믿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쓰느냐에도 상관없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요한은 구약 성경 말씀을 직접 인용하고 구약 성경의 암시들을 사용하면서 예수님이 구약 성경이 말하는 메시아이심을, 예언을 성취하고 계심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에 나오는 신약 성경의 말씀들과 구약 성경의 말씀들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신약 성경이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구약 성경의 말씀을 어떻게 인용하는지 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삼 절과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을 비교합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요한복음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과 시편 육십구 편 구 절도 비교해 보겠습니다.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 구절은 시편 육십구 편 구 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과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도 비교해 보겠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 성경절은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육 절과 민수기 구 장 십이 절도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이 성경절은 민수기 구 장 십이 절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도 남겨두지 말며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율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구약 성경 기록과 신약 성경 기록은 수백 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연결되는 이유는 죽지 않고 살아계셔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시는 하나님이 모든 성경 기록을 감독하시기 때문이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성경 예언을 성취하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뿐 아니라 베드로, 바울, 마태, 마가, 누가 그리고 모든 신약 성경 기록자들이 성령의 감동하심 아래 반복하여 강조하기를 나사렛 예수의 생애, 죽음, 부활, 그리고 보좌로 승천하심이 어떻게 구약 성경 예언의 성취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성경을 들어서 본인의 사역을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언제 마침내 성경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가리키고 있었음을 이해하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성경을 가르치셨을 때 비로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이 절을 봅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모든 생애의 모든 일들이 구약 성경의 성취인 것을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신 후에 비로소 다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승천까지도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십일월 이십일 수요일 교과 제목은 예수에 대한 구약 성경의 예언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예수님이 자신을 증거하는 이보다 더 강력한 증거가 또 어디 있을까요? 추정치는 다양하지만 어떤 학자들은 예수님은 수백 개의 구약 성경 예언을 성취했다고 말합니다. 그 예언의 총계가 얼마나 되었든 한 사람에게 그 예언들이 성취가 된다는 것은 그중 일부만 성취된다 하더라도 대단히 놀라운 것입니다.
가끔은 사람들이 이런 예시를 들기도 합니다. 미국 텍사스만한 땅을 일 미터 높이로 동전으로 채우고 그중 동전 하나를 핑크색으로 칠한 다음 동전 전체를 섞는 겁니다. 그리고 눈을 가린 사람에게 그 핑크 동전 하나를 골라내게 합니다. 한 번에 그 동전을 찾아낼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예수님께서 그 구약 성경의 모든 예언을 성취하셨다는 사실은 확률적으로 너무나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탄생과 생애 그리고 죽으심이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메시아를 나타낼 놀라운 증거들을 요한은 구약 성경에서 뽑아내어 그 증거들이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음을 드러내고 있으며 우리가 왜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구원을 받아들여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에 나오는 성경절들은 요한복음이 구약 성경에서 예언된 메시아의 성취로 예수님을 가리키는 성경절들입니다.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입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이 성경절은 구약 시편 백십팔 편 이십육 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봅니다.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이 성경절은 구약 스가랴 구 장 구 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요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을 봅니다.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이 성경절은 시편 사십일 편 구 절의 성취입니다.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칠 절을 봅니다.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스가랴 십이 장 십 절과 십삼 장 육 절과 연결됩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우리가 믿는 바가 얼마나 견고한 반석 위에 자리 잡고 있는지 알면 든든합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믿지 못하겠다고 여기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증거를 제시해 줄 수 있을지 이상의 예언과 성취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실체를 믿지만 증거는 확실하고 견고합니다. 시대의 소망 이백십일 쪽의 글을 봅니다. 선견자들은 장래의 일들이 신비로운 행렬이 되어 그들 앞에 스쳐 지나갈 때에 베들레헴의 별, 곧 장차 오실 실로를 보았던 것이다. 모든 희생제물에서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보였다.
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 제목은 아래에서입니다. 요한복음 연구에서 요한이 예수님을 어떻게 예언된 메시아시라고 보았는지, 그리고 유대인들이 오래도록 갈망하던 그 메시아이심을 보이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유대 지도자들은 그리고 영적 지도자들은 가장 큰 적이 되었습니다. 왜일까요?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로 삼십 절을 보면 예수님과 유대 지도자들 사이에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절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예수님도 알지 못하고 아버지도 알지 못한다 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그들은 예수님도 알고 아버지도 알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속고 있었습니다. 자기들의 전통과 철학에 매몰되어 바로 자기들 앞에 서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모든 일들과 말씀하시는 모든 말씀들을 알지 못하였고 그 일들과 말씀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가장 강력한 증거요 계시임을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거절했습니다. 둘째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을 보면 너희는 아래에서 났다고 하십니다. 달리 말하면 유대 지도자들이 아무리 뭐한다 해도 그들은 경건하지도 않고 영성이 있지도 않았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의 말씀처럼 그들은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모양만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들은 외적으로 경건한 체하였으나 속으로는 불신이 가득했습니다. 이런 일은 새로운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때로부터 칠백 년 전에도 그랬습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을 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이런 상태가 예수님의 시대에도 나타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칠 절을 봅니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인간의 가르침과 인간의 계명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고 예수님은 이 세상에 속한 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자기들을 속일 만큼 악한 상태가 되어 있었습니다. 비극은 다른 사람들까지도 그렇게 이끌고 있다는 데서 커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흥미로운 점은 요한이 복음서에 기록하기를 이러한 괴리감 때문에 예수님을 더 많이 믿게 되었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매우 나쁜 지도자들 아래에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유대인들이 그 너머의 것을 보게 되었는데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보게 된 사실이 희망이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우리의 신앙생활은 설교나 표적 그리고 징조보다도 성경의 율법과 예언 그리고 선지자의 글들에 기초하고 있을 때 안전하고 장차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